체형분석 전문 솔루션 바디퍼스트 김두엽입니다. 테스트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먼저 팔을 이렇게 힘 빼보시고요. 옆으로 90도 정도 벌림 상태를 만들어 주세요. 자, 그 상태에서 회원님께 지시하십시오. 자, 회원님, 제가 손을 놓을 거거든요. 팔을 천천히 몸 옆으로 내려보시는 겁니다. 툭 떨어뜨리지 말고 천천히 한번 내려보세요. 제가 손 놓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팔을 천천히 몸 옆에 내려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팔을 천천히 이렇게 내리면서 조절을 할 수 있다. 그렇다면 가시위근에 문제가 없습니다. 하지만 어깨 관절 주변에 있는 어떤 근육들의 손상이 있으신 분이시라면요. 자, 천천히 내리세요라고 했을 때 천천히 내려오지 않고 팔이 밑으로 툭 이렇게 떨어져 버리게 됩니다. 혹은 처음에 시작해서 그대로 들고 있더라도 위에서 위팔을 가볍게 한번 살짝 툭 눌러보세요. 그러면 밑으로 툭 이렇게 떨어져 버리게 됩니다. 그러면 이 가시위근이 어깨뼈에 대해서 위팔뼈의 자세 유지를 제대로 해내지 못할 만큼 끊어져 있는, 손상이 되어 있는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태라는 것을 의미합니다. 자, 이 테스트를 우리가 익혀 놓아야 되는 이유는 운동하다가 어깨관절 주변이 불편하다라고 해야 하는 회원님들이 계실 수 있겠죠. 밤에 잠 자려고 누웠더니 어깨 주변이 욱신거려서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일단 어깨 주변을 무리하게 운동하셔서는 안 되시겠죠. 그때 회원님들께 먼저 드롭암 테스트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런 양성 반응이 툭 나오신다면 그날 운동은 일단은 중지하시고 병원 가셔서 방사선 진단을 한번 받아보시기를 권유해드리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만약에 방사선 진단상에서 이 가시위근의 파열 정도가 심하시다면요, 너무 심한 상태라면 수술을 고려해 볼 수도 있고요. 다행히 아직까지 많이 심하지 않다 라고 하신다면은 최대한 이 가시위근이 더 이상 손상되지 않도록 어깨관절 주변을 보호하시는 위주의 자세, 보호하면서 하는 가벼운 운동 같은 계획들이 다시 설정되어 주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오늘 배우셨던 이 드롭암 테스트를 잘 익혀 놓으시기 바랍니다. 같이 하겠습니다. 바퍼인 여러분께서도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하나 둘 셋 하면 온 국민이 체형을 알 때까지 바디퍼스트 하시는 거예요. 자, 가겠습니다. 하나 둘 셋. 온 국민이 체형을 알 때까지 바디퍼스트. <laughs>